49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삼각형 ABC의 세변의 길이 ABC에 대해서 등식이 성립을 한다고 해요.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자, 우선 a세제곱 플러스 b세제곱 플러스 c세제곱 마이너스 3abc라는 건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라는 거죠. 이때 얘가 0이 나온대요. 근데 얘는 세변의 길이의 합이기 때문에 항상 0보다 크잖아요. 그럼 얘가 0이란 얘기고요. 요거 식 변형하는 거 알고 계시죠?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라는 건 우선 2를 곱해주고요. 멋대로 2를 곱했으니까 다시 2로 나눠주셔야 식의 변형이 없고요. 이때 2분의 1에 두 개의 a제곱이니까 a제곱 하나 쓰고 마이너스 2ab 쓰고 b제곱도 하나 쓰고 b제곱 하나 남았고 2bc, c제곱 하나 갖다 쓰고 남은 c제곱 마이너스 2ca, 아까 안 썼던 a제곱까지. 자, 그럼 이것들이 다 완전제곱 형태로 표현이 되고요. 결국 2분의 1에 a-b의 제곱, b-c의 제곱, c-a의 제곱, 얘가 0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은 전부 다 실수의 제곱이기 때문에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죠? 근데 더해서 0이 나왔다는 얘기는 셋 다 0일 수밖에 없고요. 이때는 그리고입니다. 결국엔 A는 B이고 B는 C이고 C는 A란 얘기니까 A랑 B랑 C랑 전부 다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됩니까? 그럼 얘는 무슨 삼각형인 거예요? 정삼각형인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둘레 길이가 6이란 얘기는 한 변 길이가 2란 얘기잖아요. 그럼 한 변 길이가 2인 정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하죠? 공식 알고 있으면 그냥 4분의 루트 3 a제곱 쓰시면 되고요. 한 변 길이 2니까 2의 제곱. 그러니까 루트 3이란 넓이 나오는 거고, 혹시나 공식을 까먹으신 분들은 얘 수선의 발 내려서 요 길이 2니까 요 길이 1이고 높이 루트 3이고 그럼 다시 밑변은 2고 얘랑 얘랑 곱해서 2로 나눈 넓이가 등장을 하는 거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오케이. 이제는 우리가 얘가 0이라고 하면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결과적으로 얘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얘만 숙지를 좀 해주면 좋겠죠. 물론 과정도 알고는 있어야 되지만 시간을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어? 얘? ABC가 같단 얘기지? 됐나요?